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9일 월요일인데 어저께 계속 이어서 이 믿음의 증거가 무엇인지 존 오웬의 글을 통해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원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제시하신 구원의 길을 인정함으로써 우리의 영혼을 가장 크게 만족시킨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는데, 이 우리의 그 영혼을 만족시키는 원리는 사실 두 가지의 원리가 있어요. 그 영혼의 의도와 욕구에 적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그 나라, 어떻게 보면 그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길을 가다가 사람이 그 보화를 찾아요. 그렇죠? 그 보화를 찾고 그 보화를 찾음으로써 기뻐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 진주 장사가 진주를 여러 번 이제 캐다가 정말 아름답고 값비싼 진주를 발견할 때 그때 기뻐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비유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욕구, 즉 우리 안에서 영적인 욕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우리의 욕구를 채워주고 또한 우리의 생각을 안심케 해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예요. 그게 바로. 그래서 진리를 아는 이러한 지식으로 각성되어 있는, 즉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 두 가지의 욕구에 전적으로 매달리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는, 첫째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영혼이 영원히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성된 영혼은 이러한 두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서로 매우 밀접한 관계를 또한 가지고 있고요. 또한 이러한 욕구를 갖기까지, 만족하기까지 절대 그러한 욕구가 잦아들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또한 이러한 각성된 영혼은요, 그 어떤 것도 그 사람으로부터 그러한 욕구를 뺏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욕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한쪽은 자기 자신이 영원히 구원받는 원리겠죠. 자, 그럼 만약에 방탕하고 죄인들의 이러한 영혼들은 이러한 욕구에 관심이 없어요. 즉 구원받는 데는 관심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 사실 어떤 분들은 율법을 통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을 이제 율법의 기능 안에 있는 사람이겠죠. 그렇지만 이 사람들도 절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는 관심이 없을 거예요.
어쩌면 구원받는 데는 관심이 있어요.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사람들은 많이 다들 구원받기를 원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구원을 받기를 원하지만 사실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이 무엇인지도 모르죠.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아는 것이 없으니까. 또한 그것을 머리로만 안다고 해서 이 영광을 욕구로 얻고자 한다? 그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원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 사실 이 사람들은 구원을 통해서 자기의 괴로움, 구원을 통해서 자기의 복락, 그래서 어쩌면 불행으로부터 벗어나는, 그래서 세상의 어떠한 복적인 것을 추구하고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겠죠. 사실 그들은 이러한 불신앙자들이죠. 불신앙자들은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든지 말든지 오직 자기의 복, 자기가 불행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만 바라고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참된 구원을 바라는 마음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아가는 게 무엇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관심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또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한다면 어떤 원리로 영화롭게 하려고 하냐면 착한 행실로부터 하나님 영화롭게 하려고 해요. 어떻게 보면 맞는 소리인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그건 틀린 것이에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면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우리가 변화돼야 돼요. 믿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비춰 깨닫게 되고 그 영광이 비침으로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닮아가는 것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그리고 또한 생각과 마음으로 일치가 돼서 온전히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에 취해서 나오는 그러한 의지의 순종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무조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해서 자기가 그냥 헌신하고 또 자기가 봉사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 그때뿐이고, 어떻게 보면 사람들과 같이 모였을 때 군중심리 안에서 그렇게 되고 또한 종교심리 안에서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진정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깨닫고 영광에 도취돼서 정말 영광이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사로잡혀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순종하는 원리까지 가는 사람들이 거의 거의 드물다는 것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 잘 모르기에 제가 잠깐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보고 또는 이제 오늘날에 TV에서도 노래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노래에 감명을 받는 사람도 있어요.
노래를 하면 거기에 빠져들고 빠져들면서 내 생각과 마음과 나를 감동시키는, 그래서 내 마음이 울컥하기도 하고 눈물도 나기도 하고, 그렇죠? 그런데 하물며 이 세상의 원리에서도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내가 깨닫게 되고 나한테 비춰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를 압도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압도하기 때문에 거기에 내가 감명을 받게 되고 내가 감동받아 정말 하나님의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마음을 소유하고 싶고 그냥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 것은요, 감정과 달라요. 감정은 그냥 그때뿐이면 없어져요. 그리고 내 생각과 내 마음까지 내 삶까지 변화시키지 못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달라요. 이 영광은 영원한 것이에요. 한번 하나님이 비춰주시면 우리 안에 내 생각에 내 마음에 연합돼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게 영원히 머무는 것이고, 때로는 그게 약간 잦아들 때 내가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리스도를 알면 그 마음이 다시 일어나서 정말 나를 사로잡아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영광이 없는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순종도 그러한 은혜 안에서 영광 가운데에서 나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냥 행위로, 종교적으로, 감정으로 하다가 또 기분이 나쁘면 또 안 해버리고 또 기분이 나쁘면 자기 멋대로 하고, 그런 신앙은요, 신앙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사실 존 오웬은 이렇게 표현해요. 영적인 빛과 은혜의 광채가 비추기 시작하면 그의 영혼과 생각 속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려는 열망이 생겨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의 광채가 없이는 절대 우리의 구원을 추구할 수도 없다는 것이에요. 올바로 추구, 즉 자기네는 구원을 받고 싶지만 그건 자기네 방법으로 구원을 요구하는 것이고 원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원리대로 우리가 그 추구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각성된 영혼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그 구원을 추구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왜 이 각성된 영혼이 왜 그렇게 되냐 하면 자기 죄를 깨달아요. 자기의 죄를 깨닫고 자기가 얼마나 비참한지를 알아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죠. 죄를 깨달을 때 내가 무엇을 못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다 등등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거기에 참 한탄하죠. 그런데 그것보다도 죄를 깨달을 때는 항상 여러분이 올바로 깨닫는 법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바로 자신의 비참함이에요. 자기가 죄에 묶여서 죄의 권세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앞에 지금 가까이 나가지도 못하고 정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발견하지도 못하고 자기가 얼마나 비참함에 빠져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돼 있고, 또한 우리가 이제 그 단절된 상태에서는 나중에 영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 그래서 자기 자신이 무엇에 붙들려 있는지, 사고가 무엇에 붙들려 있고 마음에 무엇이 붙들려 있는지 여러분이 그 비참함을 깨달을 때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죄를 볼 때 어떻게 보냐면 자기 행위에서 보겠죠. 물론 그건 도덕적인 원리 안에서 자기의 행위도 고칠 수는 있지만 자기의 사고, 자기의 영적인, 즉 자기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잘못되어 있고 모든 것이 삐뚤어져 있는데, 그래서 부패되어 있는데 그것을 바로잡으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각성된 영혼, 그래서 정말 자기의 비참함을 깨닫고 자기의 죄를 깨닫고 자기가 너무너무 한심스럽고 자기는 진리가 없고 온전히 생각조차 다 전적으로 부패되어 있고 한다는 것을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아는 자들은 이제 정말 하나님의 구원을 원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구원을 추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 구원과 뭐가 연관되어 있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구원을 얻고자 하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는 싫어해요. 그냥 구원만 받고 싶어해요. 그거는 잘못된 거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의 상태가 어떻든 간에 사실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또한 하나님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우리의 구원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원은 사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즐거워하는 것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본 사람들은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고 그분에게 그분의 아름다운 속성과 그분의 모든 아름다운 지혜와 그분의 권능과 그분의 모든 주권과 그분의 모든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 나타난 모든 것, 조화 질서 균형의 아름다움, 이런 것에 이제 즐거워할 수 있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요리 문답에서 우리는 하나님, 우리의 인간됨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죠. 그럼 우리는 뭐라고 답하죠? 우리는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가 그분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얘기해요. 자, 그분 안에서 즐거워하려면 뭐 가지고 즐거워하죠? 바로 그분의 속성, 그 아름다운 속성이에요. 이 세상에서 발견할 수 없는 아름다운 속성. 물론 우리가 조금은 알겠죠. 사랑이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 자비가 무엇인지 등등. 그렇지만 그거는 실질적으로 본 사람들은 거기에 빨려 들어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즐거워하는 사람들, 그래서 각성된 사람들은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 이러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욕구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고 그 욕구는 구원과 연관된다는 것이에요.
각성된 사람이 이러한 욕구에 부합하지 않는 뭐 다른 길을 찾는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각성됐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찾는다. 그건 잘못된 길이겠죠. 그래서 각성된 사람만이 간절히 구원을 원하는 게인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누굴 통해서? 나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오직 거울과 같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가운데 비춰주실 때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원리죠. 그럼 내가 그 영광을 바라보고 너무나 아름다운 것을 느꼈을 때 내가 이 세상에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속성을 비춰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제 욥기서도 마찬가지만 내가 하나님을 뵙다라고 얘기했죠. 보았다. 자, 이 보았다, 내가 뵙다, 하나님을 뵙사오니라고 얘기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깨달았다라는 원리예요. 내가 하나님을 깨달을 때 정말 이 각성된 영혼은 기뻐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 깨달은 사람들은 그렇게 욥과 같이 겸손히 낮아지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창조된 피조물들은요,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먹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깨닫는 죄인들은요, 그런 욕구를 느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 구원의 본질을 더욱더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원을 바라는 욕구도 더욱더 강렬해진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자, 구원은 뭐하고 연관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어요. 영화롭게 하려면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돼요. 근데 누가 이런 영광을 볼 수 있어요? 즉 각성된 영혼, 죄를 깨닫는 영혼. 그래서 자기의 존재를 깨닫고 자기가 얼마나 비참한지를 알고, 그래서 이제 그러한 비참함으로부터 이제 벗어나고 해결받고자 하는 자들에게만 있는데, 그래서 오직 해결이 누가 해결할 수 있어요? 이런 문제를 죄에서부터 용서받고 죄에서부터 벗어나는 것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리스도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셔야 되는데, 십자가의 대속의 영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게 돼요. 그 영광을 봐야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되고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본 사람은요, 절대로 마음이 약해질 수가 없어요. 남을 미워할 수가 없어요. 요한일서에서도 그렇죠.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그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의 영광의 귀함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러한 그 하나님의 영광, 즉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그 영혼이 구원받는 것에 어떻게 이러한 두 가지의 원리가 조화롭고 또한 만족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본 자들이고, 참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깨우쳐 주시는 분명히 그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감정주의의 신앙이 아니고 또한 우리가 도덕주의의 신앙이 아닌 또한 종교적인 신앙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참된 신앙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